안녕하세요. 한국자동차보상센터입니다. 오늘은 전손과 미수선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전손과 분손이 있는데요. 전손이란 전부 손해로 보험사에서 사고 당시의 중고차 시세를 현금으로 차주에게 보상해주고 차는 보험사가 가져가는 것을 말합니다. 전손 시 주의점은 사고 당시의 중고차 시세인데 별도의 규정이 없다 보니 보험사는 시세보다 낮게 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동차 표준약관 대물배상 지급 기준에 이 교환가액 항목이 전손에 해당되는데 내용을 살펴보면 사고 직전 피해물이 가액에 상당하는 동종의 대용품을 취득할 때 실제로 소요된 필요타당한 비용이라고 명시되어 있으므로 보험사 대물 직원이 제시하는 금액이 기준이 아니며 실제 중고차 시장에서 가격이 보상의 기준이 됩니다. 그럼 분손이란 전손 외 나머지로 부분 손해 부분적인 손해이므로 차량을 수리해주거나 수리비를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수리비를 현금으로 받는 것이 미수선이라고 합니다. 미수선 시 보험사에서 실제 수리 견적의 칠십 퍼센트만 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보상 기준에 맞지 않습니다. 많은 피해자분들이 기준을 잘못 알아서 수리비의 칠십 퍼센트 정도만 미수선으로 받고 있는데 민법이나 금감원 보도자료에 따르면 실제 수리비만큼 미수선 보상이 가능합니다. 전손과 미수선, 어렵다고 생각되면 한국자동차보상센터를 찾아주세요. 실제 많은 보상 사례들이 있습니다.